안녕하세요. 여러분들의 영어 길잡이 한상준입니다. 자, 오늘은 새로운 강좌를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왔는데요. 음, 보시다시피 천일문 writing이라는 예, 그런 강좌가 되겠습니다. 우리가 문법 공부를 할 때 음, 어떤 법칙을 배운다라고 생각을 많이 하죠. 예, 그런데 문법은 법칙이 아니에요. <laughs> 사람들의 이 습관을 정리한 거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그런 변화들이 존재하고 실제로 글을 쓰다 보면은 그런 생각들을 계속하게 됩니다. 그래서 글을 쓰면서 문법을 배우는 게 아주 좋은 방법이 될 수가 있는데요. 이 책은 바로 그걸 위해서 존재하는 책이 되겠습니다. 어, 바로 이렇게 생겼고요. 예, 이 책은 어, 우리 홈페이지에서 구매하는 게 아니고 가까운 서점에서 구입을 하시면 돼요. 예, 여러분들 근처의 서점에서 이걸 주문해서 준비해 오시면 되고, 예, 여기에 레벨 원이라고 써 있는 교재를 가지고 들어오셔야 됩니다. 어, 강좌의 특징과 수강 대상을 좀 말씀을 드리면요. 예, 선생님은 이제 작문 수업을 실제로 많이 했어요. <laughs> 학생들한테 이제 글쓰기 하고 빨간 펜으로 막 고쳐주고 이런 걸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. 예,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실수를 하는지를 많이 알아요. 그래서 그 말씀을 좀 많이 드릴 거고, 어, 그리고 정답과 다를 수 있어. 여러분들이 쓴 답이 정답과 다를 수 있는데 서술형은 답이 하나가 아니에요. 여러 개가 나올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에, 정답지랑은 좀 다르지만 그래도 올바른 문장을 쓰는 법을 전수해 드립니다. 올바른 문장이기만 하다면은 정답으로 인정이 돼요. 여러분들이 나중에 고등학교 올라가면은 서술형 때문에 점수 차가 엄청나게 벌어지거든. 어, 이 서술형에서 가장 문제가 되는 게 내가 올바른 글을 썼느냐 말이 안 되는 글을 썼느냐 이거예요. 그래서 말이 되는 글, 올바른 문장을 쓸 수 있게 지도를 해드리려고 하고요. 음, 그리고 여러분들 학생들이 흔히 저지르는 실수들이 있습니다. 예, 꼭 이런 데서 실수한다 <laughs> 뭐 이런 얘기들, 아, 이것을 선생님이 말씀을 많이 드릴 거고요. 예, 그리고 뭐 정답지랑 다른 뭐 그런 대, 대답, 어, 그런 답도 예, 여러 개 제시를 해드리려고 해요. 그럼 이걸 누가 들어야 되냐? 당연히 중학교 입학을 앞둔 우리 초등학생들. 어, 지금 육 학년 예, 초등학생들이 들으면 좋고요. 현재 중일 학생들도 어, 나는 아직 기초가 부실한 것 같아. <laughs> 글을 쓰면은 제대로 된 문장이 안 나와. 이런 학생들 있죠. 그런 학생들이 이 수업을 들어야 됩니다. 그래서 짧은 문장, 중학교 일 학년 문장은 되게 짧아요. 근데 그 짧은 문장도 꼭 쓰면 뭐 틀리고 철자 틀리고 이런 학생들, 예, 이런 예, 서술형 교재를 꼭 보셔야 됩니다.
예, 수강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. 일단, 일단 교재를 펴고 들으면 돼. 어, 아무 준비도 필요 없어. 일단 들어. 일단 듣다가 어, 설명을 한 오 분 듣잖아요. 그러면 문제가 나옵니다. Point exercise라고 되어 있는 문제가 나오는데요. 이 문제는 그냥 들으면 안 돼. 스스로 먼저 풀어봐야 돼. 그래서 point exercise를 만나면 바로 일시정지. 어, 일시정지 버튼 딱 누르고 그 다음에 스스로 풀어보세요. 어, 내가 스스로 풀어본 다음에 채점은 안 해도 돼. 채점은 선생님이랑 같이 하는 거니까. 그래서 일시정지하고 풀이한 다음에 그냥 계속 들으면 돼요. 그러면 하루 강의가 끝납니다. 간단하네. 예, 굉장히 간단한데 그걸로 끝이 아니에요. <laughs> 자, 수강을 마치고 나면은 숙제가 있어. 어, 이 책에는 워크북이 딸려 있거든. 이 워크북이 책을 무겁게 하려고 존재하는 게 아니야. 어, 여러분들을 연습시키려고 존재하는 거예요. 그래서 다음 수업 전에 워크북을 풀이하셔야 돼. 이거는 가급적 당일날 풀지 마세요. 이 수업을 들은 그날 풀면은 웬만하면 다 맞추거든? 어, 그래서 그렇게 하지 말고 하루쯤 지난 다음에, 이틀쯤 지난 다음에 다음 수업 듣기 전에, 다음 수업 듣기 전에 이거를 풀어보는 게 좋아. 그러면 연습이 잘 됩니다. 아주. 어, 여러분들 문제를 풀다 보면 많이 틀릴 거예요. 그게 정상이에요. 예, 뭐 다 맞추려고 하지 마. 다 맞추려고 하지 말고 연습 문제는 많이 틀려도 돼. 어, 언어는 정말로 틀리면서 배우는 거거든요. 그래서 틀리는 걸 두려워하지 마시고 자유롭게 틀리시기 바랍니다. 예, 그리고 수업 중에 이제 어려운 거 있으면은 큐 앤 에이 게시판에다가 질문하시고. 네, 그리고 이제 책 중간에, 책 끝에 보면은 특별 부록으로 논술형 수행평가 연습 문제라는 게 있어요. 음, 요것도 하면 좋긴, 좋긴 하겠더라고. 근데 선생님이 쭉 살펴보니까 뭐 아주 우리가 이제 꼭 해야 되는 부분은 아니다라는 판단이 들어서 요 부분은 선생님이 뺐어요. 요 부분은 빼고 본책 내용만 강의를 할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어, 요 방법대로 하나하나 따라오시면 됩니다. 어, 다음 시간에는 그럼 준비물이 있겠죠? 뭐? 교재. 그치? <laughs> 교재를 준비해 오시면 돼요. 그래서 교재를 근처 서점에서 준비해서 예, 오시면 되고 어, 첫 수업은 비이 동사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을 살펴볼 테니까 숙제 없습니다. 예, 교재만 들고 오시면 되고요. 아주 가벼운 마음과 예, 꼭 이 책을 끝내겠다라는 의지만 가지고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. 선생님은 일 강에서 만나도록 할게요. Bye everyone!